이번 시간은 너무 공감이 가는 내용의 그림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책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또는 불안한 어른들의 마음속 내면 아이에게 읽어주면 정말 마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지난 사월에 발간된 그림책 장수정 작가의 이상해? 안 이상해. 오월 삼일 금요일부터 십일 금요일까지 팔 일간 해당 영상을 보시고 느꼈던 점과 책을 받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섯 분을 선정하여 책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해? 안 이상해. 책 표지가 너무 예쁜 책입니다. 굉장히 감성적이고 여러 생각들을 하게 해주는 그런 책이네요. 자, 그럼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내 그림만 달랐어. 내 그림은 새까맣기만 해. 나만 이렇게 어려운 걸까? 나 이상하지? 아니, 안 이상해. 나는 깜짝 놀랐어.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어. 나는 정말 이상하거든. 아니, 안 이상해. 맛있는 급식이 나와도 먹고 싶지 않았는데. 아니, 안 이상해. 나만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니, 안 이상해. 아무리 노력해도 웃음이 나오지 않았는데. 아니, 안 이상해. 다 나 때문인 것 같은데. 아니, 안 이상해. 아무도 날 안 좋아하고 나도 내가 싫었는데. 아니, 안 이상해. 내가 이상하지 않다고? 믿을 수가 없었어. 거짓말이 아닐까 생각했어. 아니, 안 이상해. 너의 말은 진짜일까? 이거 이상하지? 내가 이상해서 그런가 봐. 아니, 하나도 안 이상한데? 엄청 멋있어. 조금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 그런데 웃음이 나올 것도 같았어. 나는 정말 이상한 게 아닐 수도 있나 봐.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예, 굉장히 책을 읽고 나니까 뭔가 감정이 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여운이 남는 책이네요. 책에 담긴 내용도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가 있지만 어, 이 그림들도 굉장히 저는 인상 깊게 봤습니다. 그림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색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아기자기한 그런 색깔, 그리고 상황들, 굉장히 많은 상황들이 있죠. 학교에서 혹은 유치원에서 급식을 먹으면서도 그리고 계단에 앉아서 혼자 생각에 잠길 때도, 그리고 비가 올 때도, 꿈을 꿀 때도, 영화를 볼 때도, 그리고 뭔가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네, 그림 속에 굉장히 어떤 함축적인 의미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그림은 가족의 정서, 어떤 가족의 안 좋은 상황들을 묘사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림도 있었고요. 그리고 혼자서만 따로 덩그러니 세상에 나 홀로 있는 것 같은 그런 외로움을 느끼는 그런 아이의 모습들 같은 것들도 예, 그림을 통해서 굉장히 마음으로 타고 들어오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이입이 되는 책입니다. 그리고 일관적으로 등장하는 그런 색깔들도 있어요. 예, 노란색이 등장하는데 노란 색깔의 새가 그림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는 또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언제든지 이 마음, 내가 이상하다는 마음, 또 침울한 마음을 털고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새가 항상 가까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림 곳곳에 어, 굉장히 복잡한 심경을 암시하는 그런 그림도 있고 또 희망을 주는 그런 상징 같은 것들도 숨어 있습니다. 굉장히 감각적으로 표현된 어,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이 책의 저자 장수정 작가님은 서울대학교와 맨하튼 음악대학에서 음악 공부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음악을 하시던 분입니다. 그런데 음악을 공부하면서도 그림에 대한 꿈을 간직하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런던 캠버웰 예술대학교에서 비주얼 아트와 일러스트레이션을 공부하셨다고 합니다. 음악하고 미술을 아우르는 예술 감각을 가지신 분이네요. 그림책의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자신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한 남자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모든 상황에서 나는 이상해 하는 스스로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 옆을 늘 지키는 한 여자아이가 있죠. 남자아이가 자신은 이상한 게 아닐까 불안해할 때마다 여자아이는 따스한 눈빛으로 빙긋 웃으며 다독여줍니다. 때론 함께 울어주기도 하죠. 그리고 남자아이는 점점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희망을 얻고 용기를 얻게 되죠. 네, 이렇게 짧은 줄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느꼈어요. 남자아이는 나의 내면 속의 불안, 여자아이는 나를 안심시키는 내면 속의 목소리, 혹은 내면 속의 엄마, 나를 감싸주는 모성, 이런 것들이 아닐까. 마치 나의 내면 속에 두 자아가 서로 대화를 하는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저는 어른이다 보니까 어른의 시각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어른들도 이런 생각을 하지 않나요? 하려는 일을 잘 안 될 때, 이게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승진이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시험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 혼자 도태되면 어떡하지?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다른 사람은 정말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나만 그대로일까? 나는 하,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불안이 올라올 때 누군가가 웃으면서 괜찮아. 너도 충분히 잘 살고 있어. 이렇게 마음을 다독여준다면 어떨까요? 마구마구 올라오던 불안이 조금씩은 잠잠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 누군가가, 친구가, 가까운 친구가, 혹은 가족이 이런 얘기를 해준다면 더 좋겠지만 이런 말을 해줄 누군가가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 내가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해줄 수 있죠. 괜찮아. 너는 충분히 잘 살고 있어. 혹은 아, 나 지금 불안하구나. 나 지금 힘들구나. 하고 내 마음을 읽어봐 준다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서 극한의 스트레스나 불안으로 인한 우울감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그림책 속 등장인물은 아이죠. 어른들은 스스로 내면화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이성적, 인지적 시도를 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주변에서 충분히 들려주어야 내면화가 될 수 있는데 바로 이런 그림책을 통해 아이에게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매일 밤 아이하고 책 읽는 시간을 갖는데요. 아이의 감성이 올라오는 잠들기 전 시간, 나란히 누워서 자연스럽게 스킨십도 하고 책을 읽어주면 아이가 굉장히 행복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있는 책을 밤에 읽어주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는 이렇게 생각한 적 있었어? 너는 이런 상황일 때 기분이 어땠어? 넌지시 물어봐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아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서 어, 아이와 함께 이 그림책을 읽는 시간이 저는 너무 아이의 정서에는 도움이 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잠자는 시간에 책 읽어주는 거 말고도 평소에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이 그림책에, 이 그림책 속 여자아이와 같은 역할을 부모님들이 해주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자기에 대한 불신감을 품을 때, 불안해할 때, 아니, 안 이상해 하고 말해주신다면 아이들은 한결 안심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면화라는 말을 잠시 했는데 어른들은 이미 내면화된 목소리들이 많을 겁니다. 평소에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으시죠? 이건 분명 내가 하는 생각이지만, 그렇지만 어디선가 누구에게 어떤 상황에 어떤 피드백을 받았는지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불안 그리고 걱정이 올라올 수도 있고 행복감이 느껴질 수도 있죠. 그런데 많은 경우 내면화되는 목소리들은 부모님의 정서가 반영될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부모는 우주와도 같다는 말이 있죠. 아이에겐 그만큼 부모의 한마디가 절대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하는 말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모르고 그냥 나의 정서대로 아이에게 목소리를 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불안한 정서가 높은 부모가 아이의 행동에서 불안을 느낄 때마다 이런 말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아이가 뭐라도 하려고 하면 조심해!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킥보드를 타려고 하니까 조심해! 그거 타지 마! 큰일 난다! 아이가 조금만 위험한 행동을 해도 그러지 마! 다친다! 조심해! 물론 아이를 걱정해서 하는 말일 수 있지만 이런 말을 평소에 매우 자주 듣게 된 아이들은 마음속에 하지 마! 조심해! 다친다! 그러지 마! 이런 말들이 내면화가 돼서 굉장히 조심하고 위축된 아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상담실에서 위축된 아이들이 자신감을 찾는 과정을 자주 보게 되는데요. 상담 초기에는 나 그거 못해. 나 그림 못 그려. 하는 아이에게 제가 늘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괜찮아. 지금 하는 대로 하면 돼. 잘하고 있어. 이렇게요. 왜냐면 잘할 수 있어. 잘했어. 라는 피드백은 때론 결과에 대한 평가가 되기도 하고 잘하지 못하면 어쩌지 하고 부담을 줄 수도 있고 어떤 불안을 심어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잘하고 있어. 지금 하는 대로 해 하는 피드백은 아이의 현재를 인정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아이의 자신감을 키워가는데 도움을 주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그림책에 아니, 안 이상해 라는 말도 아이의 불안을 인정하면서도 안심시켜주는 잔잔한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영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왔던 영화 굿 윌 헌팅의 명장면이 떠올랐어요. 어린 시절의 상처를 괴로워하는 윌에게 심리학 교수 쇼니 했던 명대사 It's not your fault, It's not your fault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려주는 장면.
I know. It's not your fault. All right? It's not your fault.
윌은 처음에는 그 얘기를 굉장히 듣기 싫어하다가 나중에는 감정이 폭발하고 오열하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It's not your fault.
Don't fuck with me, all right? Don't fuck with me, Sean. Not you.
It's not your fault.
이 메시지, 그건 너의 탓이 아니야. 그건 너의 탓이 아니야. 그건 너의 탓이 아니야를 계속 반복해서 들려주죠. 그리고 영화 속에서 윌은 굳게 닫혔던 마음을 조금씩 열어가면서 변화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림책 속의 아이는 자신에게 이상하다는 의문을 품지만 그 아이를 믿고 꾸준히 곁을 지켜주는 다른 아이의 믿음과 아니, 안 이상해 라는 안심시켜주는 말을 통해 조금씩 용기를 찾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인상 깊고 감동이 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마침 또 오월이죠. 가정의 달. 예, 곧 어린이날이 있는데요. 날씨도 굉장히 따스하고 여러 휴일도 있고 의미가 있는 그런 날들이 있는 이 시점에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신다면 굉장히 감동이 되고 가족에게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책 소개해 주신 킨더랜드 출판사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월 삼일 금요일부터 십일 금요일까지 팔 일간 해당 영상을 보시고 느꼈던 점과 책을 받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성껏 달아주신 분 다섯 분을 선정하여 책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따스한 오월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책으로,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